과거분사 개념 썼습니다. 동사의 ed 또는 pp. 그죠? 그리고 야가 나타낸 거 뭐였습니까? 수동이나 완료를 나타냈어요. 근데 볼까 얘들아? 어머, 동사의 과거형. 선생님요, 야도 야랑 생긴 게 똑같은데 우째 구별하죠? 쑥다 쑥다. 잘 보거라 얘들아. 문장에서 동사는 하나입니다. 연결어가 없으면 문장에서 동사는 하나라야 되거든. 그러면 해볼게. 동사를 찾아보면 돼. 잘 봐 얘들아. 첫 번째 보세요. 일단 주어 어디 갔노? 문장의 성분을 찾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명사 cookies. 쿠키들이. 자, 동사 만약에 얘가 bake가 동사라 해보자. 야가 그러면 굽었다. bake가 굽다잖니? 쿠키들이 굽었다. 목적어 와야 돼. 뭐를 굽었는데? 목적어가 없네. 어머? 그럼 이건 아니겠죠. 그죠? 이게 아닌가 봐. 지워버리겠습니다. 그래, 야가 동사가 아니네. 그러면 진짜 동사는 어디 있겠노? 그렇죠. 쿠키들이 looked 보였습니다. 어떻게? 야가 뭐니? delicious 맛있게 보였습니다. 됐지? 그래. 그러면 이거는 명사 다음에 ed, pp. 어머, 과거분사 수동. 어, 맞네. 그지? 굽혀진 그놈에 의해서 굽혀진 쿠키는 맛있어 보였어요. 됐죠? 그죠? 그 다음 거 똑같습니다. 주어 어딨노? guest. 어머, 그렇지, 그지, 얘들아. 그러면 이게 주어니까 뒤에가 동사겠죠. 그러면 이거는 손님들이 예상받지 못한 거지. 그지? 그러니까 뭐 기대치 못함을 당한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예상 못한 손님이야. 그지? 손님은 예상을 당해졌지. 수동입니다. 됐습니까? 가, 다음 보겠습니다. 주어 어딨노? 다음 동사는 wanted, 원했어. 목적어 필요합니다. 뭐? 사는 거를, 뭘? 책을. 자, 책 다음에 ed. 내 수업에서 사용이 되어진 수동, 수동, 성, 수동 나타내는 과거분사. 되겠니? 쉽습니다. 자, 이렇게 ed, ed 동사가 두 개 있을 때, 그지? 찾는 방법은 일반적으로 뒤에 게 거의 동사가 맞습니다. 하지만 확실히 하는 방법은 문장에서 동사가 하나야. 이놈을 동사라 보고 필요한 성분이 있나 없나를 보시면 되겠어요. 쉽죠?